로사의 책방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 읽는 즐거움의 로사입니다. 오늘은 나태주 작가님의 해충에서 익충으로, 천사는 없다, 나는 너이고 너는 나이다, 근근히 먹고 산다라는 수필 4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가님의 봄이다 살아보자의 책 속 일부, 사람이 봄인 날이었습니다에 수록된 작품인데요. 작가님은 작품 속에서 우리는 다른 생명체의 도움 속에서 살았고, 다른 사람의 터전 위에서 그들의 사랑과 돌봄 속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남을 생각하는 인생을 살아야겠다고 하셨습니다. 작가님의 사랑과 배려와 삶의 연륜에서 오는 잔잔한 감동의 내용인데요. 자세한 내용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럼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해충에서 익충으로. 나태주. 인생은 시간의 집적이고 기억의 집적이다. 시간과 기억, 그것들이 모여 개인의 역사가 되고 추억이 되고 인생이 된다. 나이 든 사람은 더욱 그 시간과 기억의 집적에 대한 생각이 많을 수밖에 없다. 마치 두 번 세상을 산 것 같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들여다보는 듯한 느낌. 돌아보아 아득한 길이다. 많이는 지워지고 아직은 흐릿하게 남아있는 기억들. 나 지금까지 어찌 살아왔나. 돌아보면 문득 붉어지는 얼굴. 왜 나는 그렇게밖에 살 수 없었던가. 왜 그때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가. 후회스러움이고 부끄러움이고 부족함이다. 우선은 제 멋대로 산 인생이다. 제 잘난 맛에 제 능력으로 산 인생이다. 과연 그럴까? 정말로 제 능력으로만 산 인생일까? 도움이 있었을 것이다. 누군가 질끈 이쪽의 실수와 부족함을 눈 감아준 그 어떤 존재들이 있었을 것이다. 그걸 혼자서 제 능력으로 산 것처럼 오해했을 뿐이다.
어린 시절, 심지어 어머니 뱃속에 작은 생명으로 머물러 있을 때부터 우리는 다른 생명체의 도움 속에서 살았다. 다른 사람의 터전 위에서 그들의 사랑과 돌봄 속에서 살았다. 용서와 관용 속에서 살았다. 어떤 때는 적반하장으로 그들을 속이고 피해를 주면서까지 말이다. 해충으로서의 삶이다. 이쪽의 생명을 위해서 저쪽의 생명을 해치는 삶, 악덕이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 세상 모든 생명체에게 그런 개연성이 있다. 생각이 이쯤에 와서 머물면 와락 소름이 끼친다. 부끄러움을 넘어선 두려움이다. 어찌 해야 할까? 어찌 살아야 할까? 여기서 회심이 나오고 각성이 나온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살아야 할 일이다. 제대로 살도록 노력해야 할 일이다. 요는 방향 전환이다. 사고와 시점의 전환이다. 그렇게 살던 삶을 바꾸고 지금까지의 생각이나 시각을 바꾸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지 않고서는 가망 없는 인생이다. 어차피 인간은 착하지만은 않다. 그렇지만 선량하게 살아보려고 노력이라도 해보아야 한다. 그마저 없다면 진정으로 좋은 인생이라 하기 어렵다. 무엇보다도 남을 생각하는 인생이었으면 한다. 나보다 너를 오로지 우선하기는 어렵다 해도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해충에서 익충으로 살아야 한다. 남에게 도움을 주는 생명체 말이다. 자리 이탈한 말이 있다. 나한테도 이롭고 남한테도 이롭다는 말. 그러한 삶, 쉽지 않고 흔하지 않은 삶이지만 나는 그런 삶을 원한다. 다른 사람에게 원하는 것보다 나에게 더 원한다. 지금껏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살았으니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 다른 사람의 용서와 관용 속에서 살았으니 나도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다지 많게 남지 않은 나의 인생, 그렇게 살아보고 싶다.
천사는 없다. 가끔 교도소나 소년원 같은 특별한 장소에 갈 기회가 있다. 물론 문학 강연을 하러 가는 길이다. 그런데 그런 곳에 가면 마음이 참 많이 무겁고 힘들다. 이야기도 잘 안 풀리고 가고 오는 발길이 무겁고 강연하는 동안에도 마음이 부담스럽다. 장소가 그렇고 이야기 상대가 그렇다. 문학 강연이라지만 가능하면 안 가고 싶은 장소이고 안 만나고 싶은 상대들이다. 장소는 그렇다 치지만 만나는 사람이 나쁘고 싫어서 그런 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이야기하는 동안 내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을 바라본다. 마음이 자주 흔들리고 눈빛 또한 흔들린다. 왜 저 사람들이 저런 옷차림으로 저기에 앉아 있을까? 세상과 격리되어 갇혀서 사는 사람들 치고는 얼굴이 너무도 잘생기고 눈빛 또한 맑고 선하다는 데에 문제가 있다. 나 또한 저 자리에 앉을 수도 있는 사람이란 생각에 마음이 더욱 무겁다. 그러하다. 나도 충분히 저 사람들 사이에 앉을 수도 있는 사람이었다. 다만 운이 좋았을 뿐이고 함께한 사람들이 좋았을 뿐이다. 그래서 저 사람들 반대편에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된 것이다. 애당초 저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은 아니었을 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저렇게 되었을 것이다. 왜 그랬을까? 삶의 방향이 나빴던 것이다. 좋은 쪽이 아니고 나쁜 쪽으로 자꾸만 기울다 보니 끝내 더는 갈 수 없는 데까지 가게 된 것일 것이다. 그래서 내 생각은 그렇다. 이 세상에 애당초 천사는 없다. 악마 또한 없다. 다만 보통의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멈춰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이것은 얼마 전 엄청나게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킨 어떤 범죄의 주인공이 잡혀가면서 내놓은 말이다. 그도 자신이 하는 일이 나쁜 일이라는 걸 알면서도 관성에 의해 자꾸만 미끄러져 갔다는 걸 고백한 말일 것이다.
그러기에 나는 말하곤 한다. 마음속에 천사를 품고 살자. 우리가 처음부터 천사인 건 아니지만 천사를 마음속에 품고 살다 보면 언제 누군가에게 내가 천사 노릇을 할 수 있고 나와 함께 사는 사람들 또한 나에게 천사로 보일 때가 있지 않을까. 인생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 있다. 이것은 내가 자주 인용하는 괴테의 말이다. 정말로 인생에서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다. 속도가 좀 느리다 해도 방향만 제대로 하고 천천히 가다 보면 분명 좋은 세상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스스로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 나는 너이고 너는 나이다. 나는 시골에서 살며 시를 쓰는 사람이다. 보잘것없는 사람이고 하는 일조차 별로인 사람이다. 게다가 평생을 초등학교 교원으로 일관했다. 시쳇말로 말하면 메이저가 아니고 마이너란 것이다. 1971년에 서울신문이란 데에서 모집하는 신춘문예에 응모하며 시인이 되었다. 내가 시인으로 나섰을 때는 목통이 크고 주제가 큰 작품들이 환영을 받았다. 시대가 그랬다. 계층 간 갈등이 심했고 이념으로도 대립이 강했다. 결빙의 시대, 문학 작품도 이런 문제를 다룬 작품들이 앞장을 섰다. 나같이 개인 정서 위주의 시들은 관심의 대상 밖이었다. 그로부터 50년 나는 줄창 나의 이야기만 시로 썼고 또 책으로 냈다. 외롭고도 가늘고도 고달픈 길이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그것은 2015년 내가 대전의 한 출판사에서 시화집 형태의 책 한 권을 발간하면서부터이다. 책 이름은 꽃을 보듯 너를 본다. 처음 이 책은 자비 출간 요량으로 발간한 책이다. 내가 책을 일정량 소비해주는 조건으로 책을 냈으니까.
그런데 그 책이 나가기 시작했다. 나가더라도 날개 단 듯 나갔다. 출판사 대표도 놀라고 나도 놀랐다. 그로부터 5년 동안 책이 팔린 부수가 45만 권. 이렇게 이 책이 많이 팔린 데에는 나름대로 숨은 까닭이 있지 싶다. 우선 수록된 시 작품의 선정을 내가 하지 않고 독자들이 했다는 점이다. 나의 작품 가운데 인터넷에 자주 오르내리는 작품들을 중심으로 뽑았다. 그러니까 나의 주장보다는 독자의 선택을 중시했다는 말이다. 그 다음으로 이 책에는 독자에 대한 배려가 그런대로 충분히 들어가 있다. 내가 그린 어설픈 그림이지만 컬러로 다수 들어가 있고 책 값에 비하여 책의 페이지 수가 많고 또 양장인 것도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했지 싶다. 또 있다면 책의 제목이다. 꽃을 보듯 너를 본다. 한번 문장을 눈여겨보시기 바란다. 중심어는 꽃과 너, 그리고 본다. 나는 뒤에 숨어있고 본다란 동사가 꽃과 너를 연결하고 있다. 이 문장을 독자들이 읽을 때는 누군가 꽃을 보듯이 나를 보아준다가 된다. 여기에 심정적 소용돌이 캐즈가 있지 않았을까 싶다. 내가 시인으로 데뷔했을 당시와 달리 오늘의 독자 대중들은 집단 논리나 시대 정신이나 그런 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오히려 자신의 우울과 소망과 비애와 행불행에 관심이 많다. 자신의 형편과 어려움을 헤아려 달라는 것이다. 바로 이것이다. 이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한다. 내가 낸 책 가운데에는 너란 단어가 유독 많이 들어가 있다. 처음엔 내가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데 출판사 사람들도 그걸 눈치로 알고 내 책을 낼 때는 그렇게 이름을 짓고 있다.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그렇게 이름을 지은 책들이 잘 나가는 형편이다. 이쪽에서 너라고 하면 저쪽에선 나가 된다. 나의 슬픔을 알아주고 나의 고달픔을 위로해주고 나의 힘든 길에 동행이 되겠다는데 그걸 거절할 사람은 없다. 온순하게 받아들여 손을 맞잡을 것이다. 그렇다. 이제 우리는 서로가 위로와 축복과 응원이 되어야 한다.
인류의 가장 오래된 처세학 서적 논어에서 공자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 내가 싫은 일은 다른 사람에게도 하지 마라. 이 말은 논어에서 무려 2번이나 기록되어 있다. 그만큼 다른 사람을 대하는 일은 조심스럽고 가능한 한 잘할 필요가 있다는 말이다. 왜 그런가? 다른 사람에게 잘하는 일이 나에게 잘하는 일이기 때문이고, 다른 사람에게 한 일은 결국은 나에게로 돌아오는 일이기 때문이다. 세상의 모든 일은 순환하게 되어 있다. 나는 온전히 나로 고립된 내가 아니고 너와 연결된 나이다. 나는 너이고 너는 나이다. 너와 나의 소통, 그 연결고리에 상생이 있고 평화가 있고 사랑이 깃들어 산다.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내가 이것을 시로서 짐작했다는 말이고 또 표현했다는 말이다. 오늘의 독자는 현명하다, 똑똑하다, 헛소리를 용납하지 않는다, 가성발성에 속지 않는다. 이걸 시인들은 망각하지 말아야 한다. 아니다. 모든 사회적 구성원들이 알아야 한다. 특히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은 가슴 깊이 새겨야 한다. 나 없는 내가 없듯이 내가 없는 나도 없다. 내가 그런 대접을 받기 싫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대접을 하지 않으면 된다. 그것이 길이다. 미투가 사회적 쟁점이 되었을 때 성인지 감수성이란 낯선 말에 우리는 한동안 당황했었다. 이 말은 성에 대한 생물학적 개인적 관점보다는 사회적 인권적 관점을 중시할 때 하는 말 같다. 나는 이 말을 들여다보면서 타인인지 감수성이란 말 하나를 새롭게 만들어 사용하고 싶다. 의미는 간단하다. 타인을 인지하고 타인에게 맞는 언행을 하고 그런 삶을 살 때 나의 삶도 아름다워지고 충만해지고 사랑으로 가득한 삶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다. 모르겠다. 나도 그렇게 살고 싶은데 나의 마지막 생을 과연 그렇게 잘 살 것인가? 많이 조심하고 노력할 일이다.
근근히 먹고 산다. 우리 집은 아빠가 선생질을 하여 근근히 먹고 산다. 지금도 이 문장을 떠올리면 가슴이 아파온다. 이 문장은 우리 집 아들아이가 초등학교 2학년 다닐 때 여름방학 숙제로 쓴 일기장에 들어있던 문장이다. 마침 그때는 나도 아들아이가 다니던 학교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던 시절인데 여름방학이 지나고 여름방학 숙제 검사를 하던 아들아이 담임 선생님이 일부러 나를 불러서 보여준 문장이기도 하다. 우리 집은 아빠가 선생질을 하여 근근히 먹고 산다. 아들아이가 일기장에 쓰기는 했지만 이 말은 애당초 아들아이의 것이 아니다. 아이의 엄마가 아들아이에게 자주 해준 말이다. 그것을 아이가 외워두었다가 마침 일기장에 아무것도 쓸거리가 없는 날 이 말을 기억해내고 무심히 옮겨 적은 것이다. 우리가 살던 집, 아주 작은 단독주택 앞에는 동네 사람들이 홍가 가게라고 부르던 조그만 구멍가게가 있었다. 그 가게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장난감들이 여러 가지 있었다. 초등학교 2학년이었던 아들아이는 그 장난감들에 눈독 들여 살았다. 들락날락 가게 문을 드나들며 저의 엄마에게 장난감을 사달라고 졸랐을 것이다. 그러나 아이에게 장난감을 넉넉하게 사줄 만한 돈이 아내에게 있을 까닭이 없었을 터. 늘 푼돈으로 쪼개어 써도 돈이 부족한 형편이었다. 쌀값, 연탄값, 반찬값을 제하면 남는 돈이 별로 없었으니까 말이다. 그런데도 아이는 새로운 장난감에 마음을 뺏기고 자꾸만 엄마에게 장난감을 사달라고 졸랐으리라. 그럴 때마다 아내가 아이의 등짝을 한 대씩 때리면서 했던 말이 바로 그 말이다. 우리 집은 아빠가 선생질을 하여 근근히 먹고 산다. 장난감을 사달라고 조르던 아이나 아이의 등짝을 때리며 경각심을 심어주던 아이의 엄마나 그것을 바라보던 내나 참으로 한심한 인물들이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한심한 사람은 바로 나. 그래, 학교 선생으로 일한다는 사람이 아이에게 장난감 하나 시원시원 사주지 못하고 아내에게 그런 소리를 하게 만들고 또 아이에게는 그걸 일기장에 쓰게 했단 말인가.
이제 와서 가족들에게 참 미안하고 숭고한 심정이다. 근근이란 말은 일상 흔하게 쓰이는 말이 아니다. 어렵사리, 겨우란 뜻의 부사이다. 또 이 말은 한자에 그 뿌리를 둔 말이기도 하다. 근근이에 쓰이는 근이란 글자는 여러 가지 뜻인데 한결같이 부정적이며 마이너의 뜻이다. 겨우, 거의, 가까스로, 다만, 단지, 희미하게, 적게의 뜻이 그것들이다. 정말로 그 시절 우리 가족의 삶이 그러했다. 매우 왜소하고 매우 부족하고 매우 썰렁하고 매우 춥게 살던 시절이다. 아니다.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다. 형편이나 상황이 조금 바뀌긴 했지만 우리가 사는 것은 근근히 어렵게 사는 삶이다. 시간이 그렇고 건강이 그렇고 인간관계가 그렇고 세상 돌아가는 형편이 두루 그러하다. 근근히 먹고 산다. 이 말을 우리는 지나치게 부끄럽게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실상 우리는 모두가 근근히 먹고 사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오히려 안쓰럽고 아름답고 눈물겨운 사람들이다. 비록 근근히 먹고 살지만 마음만은 더욱 너그럽게 부드럽게 풍부하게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 길이 정말로 물질로 마냥 풍요로운 오늘날 우리가 잘 사는 길이라 생각한다.